안녕하세요. 일상생활 꿀팁입니다. 오늘은 2025년부터 달라지는 휴대폰 요금제 변화와 통신비 절약 꿀팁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5G 요금제 개편입니다. 2025년 9월부터 이동통신 3사가 5G 중저가 요금제를 새로 출시합니다. 기존 7만원대 요금제에서만 제공하던 데이터 무제한이 5만원대 요금제까지 내려왔습니다. 특히 SK텔레콤은 안심데이터 5G 59 요금제를 새로 내놓아 월 20GB 이후 속도 제한 무제한을 제공합니다. 둘째, 알뜰폰 혜택 강화입니다. 알뜰폰 사업자들이 데이터, 음성통화 혜택을 크게 늘렸습니다. 월 23만원대에도 15GB 이상 데이터를 쓸 수 있고 가족 결합이나 카드 결합까지 하면 연간 30만원 이상 절약이 가능합니다. 셋째, 유심 교체 비용 인하입니다. 2025년부터는 이통사 매장에서 유심 교체 시 최대 5,000원만 부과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무료 배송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데이터 나눔 기능 확대입니다. 기존에는 같은 통신사 가족끼리만 가능했지만 이제는 알뜰폰 마이너스 메이저 통신사 간에도 일부 데이터 공유가 가능합니다. 부모님, 자녀, 배우자와 함께 데이터 관리가 쉬워집니다. 다섯째, 통신비 자동이체 할인입니다. 올해부터 통신사와 제휴된 체크카드 신용카드를 쓰면 월 3,000원, 7,000원까지 추가 할인됩니다. 결합 할인과 함께 쓰면 매월 1만원 이상 절약도 가능합니다. 이 절약 팁들은 매월 고정 지출을 줄여주기 때문에 생활비 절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팁 중 본인 상황에 맞는 것을 꼭 적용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